인터넷 방송 중인데 안경 사면서 사람 안 나오게 해서 해도 되나요? <laughs> 일우. 여기 큰 안경집이 있는데 정말 떨리네. 여기 이 아무도 없는 뒷골목 주차장, 이 은밀한 장소에서 몰래 안경을 그려야겠구먼. 아씨, 아 예쁘게 화장하고 왔는데 이렇게 안경을 그려야 하다니. <laughs> 아, 이런 안경 누가 사? 이게 뭐고? 아, 안녕하세요. 아, 새로운 안경 맞추러 왔어요. <laughs> 일단 방송을 해도 되는지 <laughs> 이 밖으로 허락을 맡아야 되거든요.
어떻게 이렇게 많이.
길거리에 이렇게 사람들이 한 명씩 지나가지. 아싸, 아까 손님 나갔다. 가서 물어봐야겠다. 안녕하세요. 혹시 개인 방송 중인데, 인터넷 방송 중인데 안경 사면서 사람 안 나오게 해서 해도 되나요? <laughs> 네네네.
안경을 그린 거예요?
안경을 사고 싶은 마음에 없어서 사고 싶어서 그리고 왔어요.
가능하죠. 얼굴만 안 나오면 되죠.
아, 예, 감사합니다. 허락받았다. 알만 사러 왔다라고? 미친놈들아. 이거 안경테 가벼운 종류가 있어요?
네. 네.
아, 제가 지금 쓴 안경테가 너무 가벼워서 <laughs> 이거만큼 가벼운 거 써야 되거든요.
없죠. 그거만큼 가벼운 게.
여기 있는 거 써야겠다. 그럼 얇은 갈색? 나도 지금 좀 얇은 갈색테거든? 아니 근데 아이씨야, 안경테 때문에 안경테가 안 보이네. <laughs> 어? 어? 얘들아 미안해. 제발 때리지 마. 완전 옛날에 유행하던 테. 어때? 홍보하세요. 다들 제가 내준 숙제는 해오셨겠죠? 이게 김윤환이라고?
이렇게 좀 그리고 오신 그 모양은 많이 작은 스타일.
네.
요게 고객님이 찾는 그 사이즈 있죠?
네. 네.
그거랑 좀 비슷해요.
이거 한번 써봐야겠다.
잘 어울리세요?
그래요? 이게 지금 내 안경에 제일 비슷하게 생긴 것 같기도 하고. 이거는 도수 없는 순전히 멋을 위한 안경이라서 별로라고. 딱 요테로 다른 컬러도 있나요?
이렇게 색깔을 자기가 골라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.
아, 주문 제작하는 거예요?
맞습니다.
근데 나 이게 너무 마음에 드는데? 딱 내 스타일인데 이게? 아, 근데 안에 그림 때문에 진짜 레알 아니 제대로 안 보여. 아, 커버 색상도 이렇게 헤이즐넛이랑 블랙 할게요.
네.
<laughs> 이러고 다음에 올게요 이러면 어떻게 되냐고.
쿨 그레이 색상.
그거 하면서
그리고 다음에 올게요. <laughs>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알겠습니다.
농담입니다. <laughs> 아니, 빨리 줘. 하면은 돈 준다 그래가지고요. 아니, 내가 렌즈를 안 빼봤어가지고.
보고 계시면 돼요.
네?
한번 깜빡깜빡 한번 해보시면 됐습니다. 빼셔도 되고요. 고객님 혹시 지금 그 가장 불편한 게 어떤 거예요? 안경이나 렌즈를 쓰면서 혹시 일상생활하면서 불편하신 부분이 있어요? 멀리 있는 거 좀 흐려 보이시고 책 볼 때 흐려 보이고 눈에 피로가 생기고
최근 이제 두통보다 이제 잠이 와서 못 봐요.
<laughs> 시력 검사를 좀 할게요.
네.
자, 그거를 끼고 앞으로 쭉 펴고. 좋습니다. 고객님 그 안경 끼고 밖에 나가서 한번 걸어 볼게요.
혹시 저를 찍어주실 수 있나요?
어떻게 찍어드릴까요?
저를 이렇게 저희 워킹하는 거. <laughs> 안 돼. <laughs> 아이, 감사합니다. 원래 안경 맞출 땐 이렇게 안경을 그리고 와서 내가 안경이 얼마나 급한지 살짝 그런 느낌을 줘야 돼요, 여러분들.
<laughs> 깜짝 놀랐습니다.
<laughs>
<laughs>
멀리서 봤을 때 진짜 쓴 줄 아셨죠?
네.
<laughs> 분들이랑 사장님이 이렇게 하셔서 <laughs> 다행이네.
순상님, 저 인기 유튜버 게임 BJ인데 연예인 DC 안 되나요? 사인해드릴게요.
네.
연예인 DC야, 내가 연예인이 아닌데.
늦은 시간까지 수고 많으셨습니다.
아닙니다. 고생은 사장님이 직원분들이 하셨죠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가십시오.
와우. 너무 좋은데? 밥 먹고 싶기는 한데 돈가스? 이건 최대한 멀리 다녀야 됩니다. 사람들이 가장 멀리 있는 곳에 서 보면은 진짜 안경을 쓴 줄 알기 때문에 이렇게 멀리서 보면 그냥 안경 쓴 줄 알거든요. Close 12시. 나이스. 안녕하세요. 영업 하시는 건가요?
끝났어요.
헉, 끝났어요? 아, 알겠습니다. 아, 살짝 내 얼굴 보고 끝났다 한 것 같은데? 아, 내 얼굴 보고 끝났다 한 것 같은데. 아, 씨. 아니겠지? 내 얼굴 보고 그랬던 거 아니겠지? 착각이. 여기다! 하지만 이모한테 날 받아줄지 물어봐야 돼. 사장님한테.
안녕하세요. 그 개인 방송을 해서 그런데 사람들 안 나오게 해서 조용히 이렇게 해서 먹어도 되나요? 아, 예, 감사합니다. 여기 조용히 있어야겠다. 오, 종류가 되게 많은데? 그냥 돈이랑 기능을 하는 육수를 살짝 발라요. 자, 이제 드디어 이거 오늘의 첫 끼예요. 아, 고소하이. 차, 저지기네. 약간 좀 저는 엘레강스하게 먹는 걸 좋아해요. 막 많이 먹다기보다는 이제 적당히. 나랑 돈가스 먹으러 갈래?
으, 으.
와, 맛있겠다. 비냉도 나왔고요. 한 번만 잘라줍니다. 근본 있게. 근본 있는 사람들은 한 번밖에 안 잘라. 빨리 빨리 무창 무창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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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입에 넣어. 아.
별풍선 284개를 선물했습니다.
으악이라니. 돈가스는 그리고 이 꼬투리가 진짜 맛있어. 다 썰어놨어요.
폭파 중인가요?
살짝. 돈가스 싹. 맛이 좋아. 돈가스에 김치는 못 참지. 근데 솔직히 난 돈가스는 호불호 안 타고 거의 다 좋아해. 이건 제 핸드메이드 안경이랐어요. 돈 주고도 못 사요. 돈가스 하나 싹 먹고 먹으면서 살짝의 느끼함을 잡아줄 비냉을 싹. 열무김치. 아, 늑대가 부동부동구나. 라리들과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. Forever 브라리. 우린 함께야. 아, 하루의 피로가 가시는구만. 이게 일하고 먹는 새참 같은 건가? 삐삐삐삐삐삐삐. 내 돈가스 어딨지? 누가 가져갔지? 나. 안녕히 계세요.
후스파라뚜뚜. <laughs> 근데 아까 손님이 한 명씩 들어오더니 나를 한 번 보면은 막 이렇게 가다가 가고서 이렇게 보던데. 착각이겠지 뚜뚜뚜 착각이겠지 뚜뚜뚜. 아, 이게 번호 딸까 하고 본 거겠지? 이뻐가지고. 인정 인정. 자자, 그럼 이쯤에서 오늘 덕분에 재밌었어 얘들아. 이따가 봐.